네, 건강한 대한민국 국민연대, 한국교회 동성애 대책협의회, 동성애 문제대책위원회, 탈동성애 인권포럼 등 네 개 시민단체가 서울시청 앞에서 동성애 퀴어축제 옹호주장과 박원순 서울시장 불통행정 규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기자회견에서 동성애 문제대책위원회 김규호 사무총장은 박원순 시장은 동성애 퀴어축제 서울광장 사용을 삼 년간 연속으로 승인함으로써 국민들과 서울시민의 뜻을 외면한 불통행정을 저질렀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교회 동성애 대책위원회 김수읍 상임회장은 서울광장의 동성애 퀴어축제 사용 승인 취소를 지속적으로 요청했으나 박 시장은 이를 무시하며 서울시민과 탈동성애자들의 공분을 자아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기자회견 참가 단체들은 박원순 시장의 불통행정을 풍자하는 퍼포먼스와 성명서를 낭독했습니다. 한편 동성애 퀴어 축제가 열리는 오는 십오일 대한문 광장과 청계천 일대에서는 동성애 퀴어 축제를 반대하는 집회가 열릴 계획입니다.
오직 복음, 오직 믿음. CTS.